안녕하세요. 수학 (상) 기본 정석 기본 문제 2-8 39쪽입니다. 제가 그 2.2-7 예, 직전 페이지 예, 들어봤는데 알람이 엄청 크게 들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다시 들어보는데. 네, 소리를 좀 작게, 알람 소리는 어떻게 작게 하지? 근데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일런트 모드거든요. 아, 이 볼륨을 조절하면 좀 작게 들릴 것 같기도 하고 좀 줄여놨습니다. 네, 지난 그 페이지 설명을 너무 길게 해가지고요. <laughs> 나중에 보니까 제가 그 방송 말미에 15분 플러스 6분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24분이더라고요. 정말 역대급, 역대급? 한 29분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역대급으로 되게 예, 길게 했네요. 네. 자, 다시 또 초심으로 돌아와서 제 시간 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8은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를 뭐 계속 인수분해만 시키죠, 그죠? 자, 그래서 1번부터 보도록 하면요. X4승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요새 이거를 이 방송을 만들면서 저도 수학 공부가 다시 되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좀 좋습니다. 네. 또 한편으로는 사실 좀 까먹은 것도 좀 꽤 있구나 생각 들기도 하고요. 예, 제가 사실 그 미리 안 읽어보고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좀 약간 헤맬 때도 있고. 근데 좀 약간 여유가 있어서 미리 읽어보면은 와, 이렇게 어려운 것도 있구나 싶더라고요. <laughs> 네. 자, 이번 이 페이지에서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 이제 우리가 익숙한 형식은 대체로 이제 x제곱에 x의 뭐에 이런 식인데 지금 그렇게 안 돼 있죠. 그죠? 안 돼 있지만 자세히 보면 또 비슷합니다. 그죠? 2가 4가 됐고 곱하기 2 돼서 1이 2가 됐고 곱하기 2 돼서 상수항은 뭐 차이가 없고 이런 식인 거죠. 사실 x 0승은 0을 100번 곱해봤자 다 0이잖아요. 상수항을 설명을 하자면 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 x제곱을 x제곱의 t로 한번 치환해보라. 그래서 xt는 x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니까 우리가 통상 알던 거로 할 수 있으니까 너 이건 뭐 너무 자주 하니까 이제 알겠죠, 그죠? 이렇게 된 거죠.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돌려놔야겠죠? 돌려놓고 이렇게 해보면 그래서 끝나냐 하면 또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가 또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x제곱 마이너스 2는 x 플러스 1 요까지는 이제 되는데 여기서 이제 멈출 거냐 말 거냐 고민이 될 거냐. 여기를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면은 루트 2의 제곱이긴 하거든요. 그렇게. 그런데 제가 지난 그 문제에서도 2-7인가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이 인수분해 할 때 그 계수라고 해야 되나?
이 계수를 어디까지 할 거냐. 계수, 이제 계수라고 하면은 x n승 앞에 곱해져 있는 요 숫자를 의미합니다. 사실 요거를 상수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여기를 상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3 이렇게 부르는 사람인데, 여기 상수로 부르는 이유는 여기가 이제 변수 혹은 미지수, 즉 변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대비 여기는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상수라고 부르는 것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또 이렇게 쓰다 보면 여기도 상수라고 나오잖아요. 맨 끝에 항. 그러니까 x n승 x라는 문자가 미지수가 없는 항을 상수라고 보통 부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여기를 상수라고 불러도 통할 수 있지만 좀 더 정확하게 계수라고 부르자라고, 이 계수의 영어가 constant가 아니에요. coefficient입니다. 네, coefficient. 네. 그래서 영어도 달라요. 네, 그래서 그것도 좀 한번 주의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계수를 어디까지 하는 게 인수분해라고 통상 생각하느냐라고 하면은 제가 그래서 지난 방송에서 유리수도 살짝 좀 복잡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유리수를 얘기하면서 무리수부터는 사실 좀 무리 아니냐, <laughs> 무리수가 무리 아니냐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유리수는 되냐 안 되냐를 약간 애매하게 얘기했었는데 정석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정석의 그 얘기는 밑줄 칠 정도로 강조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 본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별다른 언급이 없으면 인수분해는 계수가 유리수인 거의 범위에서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재밌는 표현은 별다른 언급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디폴트라는 얘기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유심히 보는데 문제에서 무리수 범위로 하세요라고 하면은 할 수 있는 겁니다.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예. 그래서 그런 그 어느 범, 계수를 어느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는 말이 명시적으로 없으면 유리수 범위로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어제도 2분의 1, 3분의 1 얘기했는데 사실 이렇게 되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굳이 x계수를 1로 만들 필요는 없기는 해요. 1인 게 좋기는 하죠 또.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사실상 같은 거기 때문에. 예, 근데 대체로는 우리 인수분해를 하면은 보통은 이제 좀 x 앞에 계수를 1로 만드는 걸 선호하죠. 예, 그리고 이제 만약 이런 케이스라면 이제 앞으로 빼내는 이런 걸 좀 선호하긴 해요. 예, 그렇지만 틀린 건 아닙니다. 예, 예, 하여튼 그런 거죠. 자, 그렇고요. 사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왔다는 거죠, 답이. 그죠? 나왔다는 거고. 이 정석에 보면요, 이런 치환을요, 복 2차식이라는 말로 또 써놨습니다. 복 2차식. 그냥 2차식이 아니고 2차식이 복 뭐라고, 이 복자는 약간 느낌이 중복됐다 이런 느낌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겹쳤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2차식이 겹쳤다. <laughs> 뭐 이런 느낌? 이런 거죠. 네, 그래서 그걸 복이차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고요. 2번 문제 또 풀어보죠. 2번 문제는 x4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인데요. 이게 보면은 이것만 봐서는 치환해도 별 문제가 차이가 없어요. 이거 뭐 없잖아요. 그죠? 예, 되는 거 없잖아요. 근데 이걸로는 그냥 되는 게 없는데 이걸 잘 잘 보면은 전에도 이런 트릭을 한번 썼을걸요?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걸로는 또 의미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t 플러스 제곱 묶이죠? 마이너스 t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또 나가리라는 생각이 들 텐데 이거는 치환을 하면 오히려 좀 약간 헤맬 수 있는 거고 치환을 안 하면 오히려 좀 더 잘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요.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어때요? 여기가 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식이 됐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써보면 x제곱 플러스 1 그냥 바로 쓸게요. 플러스 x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맞죠? 네, 그래서 조금 순서를 잘 정리해서 쓰면 내림차순으로 x에 대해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 더 할 수는 없어요. 여기 또 무리수, 뭐 복소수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3번. 3번은 특이하게 또 문제가 두 개가 나왔어요. 네, 두 개가 나왔지만 여전히 복 2차식으로 보입니다. 그죠? 자, 근데요, 이게 잘 보면은 이것도 또 그냥 봐서는 잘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왜냐면 이게 이제 되려면 마이너스 2나 플러스 2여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가 둘 다 1이니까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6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여기 힌트가 좀 있다고 한다면 마이너스 2인 경우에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가 또 재밌는 숫자잖아요. 왜냐면 4가 2의 제곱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x4승 마이너스 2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이런 생각도 있고, 여기는 왜 이렇게 플러스인 거면 생각 안 하냐? 플러스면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가 돼야 돼요? 8. 8은 제곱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탈락인 거죠. 요렇게 됐기 때문에 제가 여기 뭘 빼먹었네요. 그죠? 똑바로 써야죠. 그죠? 플러스 y 4승, 그죠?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 이렇게 써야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4xy의 제곱입니다. 제가 한 번 더 쓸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일단 그대로 두고, 와, 너무 <laughs> 날림으로 쓰려고.
마이너스 2xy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부터 쓸까요? 2xy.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넘어가는 걸 안 좋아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사실은 이거 조금 이제 순서를 좀 잘 쓰려면 이렇게 써야 되겠죠. 네. 줄 넘어서 쓴 겁니다. X 마이너스 xy 플러스 마이너스 y제곱. 근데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왜냐면은 요 앞에 여기 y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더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왜 이게 마이너스면 안 되냐고요? 아마 이것도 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근의 공식 비스무리한 얘기인데요. 그게 이제 해보면 근의 공식으로 생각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면 대체로 좀 2차 그래프가 약간 그 뭐죠? 이 X축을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잘 안 되는 판별식을 물론 바로 써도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끝나는 겁니다. 어우, 뭐 시간이 와우. 근데 아직도 생각해보니까 10분 넘게 썼네요. 문제가 꽤 양이 적지 않아서 설명도 꽤 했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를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은 복 2차식으로 치환하는 거, 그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냥 봤을 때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지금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노란색으로 써볼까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형태로 바꿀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생각이 들면 좀 힌트가 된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아주 쌈박하게 간만에 이제 끝내고, 네, 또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